노숙자 문제는 어떤 나라가 잘 살던 못 살던 관계없이 모든 나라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모든 나라들은 기본적으로 빈부격차가 존재하고 평범하게 살던 사람들도 한순간의 실수로 길거리에 내몰리게 되는 상황이 닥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러한 노숙자들을 바라보는 시선은 나라마다 정말 천차만별인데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노숙자들을 보고 한국인들은 노숙자들조차 시민의식이 높다라며 놀라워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각 나라에서 노숙자들을 보는 시선은 어떻게 다를까요? 우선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들에서 노숙자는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입니다. 그들은 공공장소를 점령하고 약이나 술로 정신이 피폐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 각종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으며 대대로 통제조차 되지 않죠. 하지만 한국의 노숙자들은 이런 모습과는 전혀 거리가 먼데요. 이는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사진 한 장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대전역에서 무료급식줄을 기다리고 있는 노숙자들의 사진인데요. 이 사진 속에 많은 노숙인들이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으며 뒷줄에 서게 된 사람들은 자신의 소지품을 바닥에 둬서 순서에 맞게 줄을 기다리고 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본 외국인들이 한국은 노숙자들도 매너를 지키는 진정한 선진국이라며 놀라워한 것이죠. 하지만 모든 외국인들이 이 모습을 칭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 일본인은 이러한 장면을 보고 저 역사를 보니 꽤나 규모가 있는 역인 것 같은데 한국에 얼마나 노숙자들이 많으면 저렇게 큰 광장에서 노숙인들 밥을 나눠주는 거지? 일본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노숙자들을 도와주기 때문에 노숙자들을 찾아보기가 정말 힘들지. 노숙자 천국이 된 한국은 정말 곤란하네 라는 글을 남겼는데요. 이 글에 한국과 일본에서 모두 살아본 외국인이 답글을 남겼고 이 글은 많은 해외 네티즌들의 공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은 도대체 어떤 내용의 글을 작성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일 때문에 한국과 일본에서 모두 살아본 미국인이야. 이 일본인은 한국을 가난한 나라라며 비난하고 있지만 내가 겪어본 바로는 일본은 절대 한국을 비난할 수 없어. 일본은 한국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최악의 나라거든. 먼저 내가 겪은 한국인들은 노숙자들을 존중한다는 느낌이 들었어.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노숙자들을 원래부터 노숙자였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평범한 생활을 하다가 운이 나빠 모든 것을 잃게 된 같은 국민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인데 이들의 이러한 존중 덕분인지 한국의 노숙자들 또한 남에게 피해를 주길 원하지 않았어. 솔직히 한국은 공중화장실 등의 공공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노숙자들이 그곳에서 생활할 수 있지만 그 어떤 노숙자들도 씻거나 용변을 보는 용도 외에는 공공시설을 멋대로 이용하지 않았거든.
그들은 노숙자들이 모여있는 장소에서만 생활할 뿐 시민들을 위협하거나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는 단 한 번도 못 봤어. 특히 서울역과 용산역의 분위기가 인상적이었는데 그곳은 노숙자들과 일반 시민들이 마주치는 거의 유일한 공간임에도 어떠한 마찰도 일어나지 않았으며 서로가 서로의 삶을 존중한다는 느낌을 받았어. 아마 한국 정부가 노숙인들에게 통제 등의 제재를 가하지 않고 시민들도 노숙자들을 존중하니 한국의 노숙자들도 같은 한국의 국민으로서 타인을 존중하는 게 아닐까 싶어. 하지만 일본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는데 일단 일본인들은 노숙자를 사람 취급하지 않았어. 그들은 노숙자들은 실패한 인생이고 원래부터 노숙자가 될 운명이라고 생각했으며 자신들도 그와 같은 처지가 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듯 보였다. 이러한 분위기를 아주 잘 확인할 수 있는 점이 바로 일본의 노숙자들은 절대 남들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는 점인데 일본인들은 자신의 동네에 노숙자들이 있는 것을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노숙자들에게 주는 음식에 약을 타거나 유리 조각을 섞어서 다시는 이 동네에 못 오게 내쫓기 때문이야. 이런 충격적인 행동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어 순진한 신입 노숙인들이 피해를 보고 있지. 그리고 잔인하게도 일본 정부 또한 노숙자들을 일본의 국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다. 너희도 알다시피 일본은 태풍이나 지진 등 자연재해가 잦고 이를 대비한 대피소가 잘 구비되어 있지. 하지만 노숙인들은 대피소에 출입할 수 없다. 그들이 거센 물살에 휩쓸려 죽든 말든 정부와 시민들은 전혀 관심이 없지. 일본 노숙자들은 미국 노숙자들과는 달리 아무 문제도 일으키지 않는 듯 보였는데 이렇게 몰락한 사람들에게 피도 눈물도 없는 일본인들이 한국을 욕한다는 것은 정말 한심한 행동이라고 생각해? 이 외국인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배를 골거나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 음식이나 돈을 적선해주는 등 같은 국민으로서 그들을 존중해줬고 글로벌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처럼 노숙자들도 높은 시민의식을 유지하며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있죠. 하지만 일본에서의 노숙자들은 정말 쉽지 않은 날들의 연속인데요. 미국과 달리 일본에서는 오히려 시민들이 노숙인들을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혼내주면 다시는 이 동네에 안 오겠지? 하는 마음에 노숙자를 폭행해서 사망케 하고 음식에 유리를 섞어 내쫓을 뿐만 아니라 일본 정부는 저번 도쿄올림픽 때 외국인들의 시선을 의식해서인지 노숙인들이 생활하는 공원에 문을 잠그고 노숙자 텐트를 모두 철거했으며 밤새 불을 켜두어 잠도 못 자게 하는 등의 방법으로 도쿄 내 노숙인들을 전부 쫓아내버렸고 이 때문에 영국의 공영방송사 BBC에 강도 높은 비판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 외국인의 말대로 태풍 대피소에서 노숙자를 거부해서 문전박대당한 노숙자가 물살에 휩쓸려 죽는 등 이들은 노숙자들에게 기본적인 인권조차 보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글에 많은 외국인들이 댓글을 남기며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해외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과 다른 나라의 노숙자들의 차이점이라면 한국은 평범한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다가 갑작스럽게 생활이 어려워져 길거리에 나온 경우가 많고 다른 나라들은 약이나 술 등 자신들 스스로가 인생을 망쳐서 길거리에 나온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지적입니다. 한국 노숙자들에게 별다른 위협을 못 느끼는 것도 이들은 그저 집만 없을 뿐 가족을 그리워하는 평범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한 가지 차이점이 더 있습니다. 한국의 노숙자들을 도와주면 그들은 감사를 표하지만 다른 나라에서는 감사는커녕 오히려 시비를 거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냥 한국인들의 국민성 자체가 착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노숙자들의 수준도 이를 따라간 게 아닐까 싶네요. 확실히 한국인들은 약자에 대한 편견이 없는 듯 보입니다. 노숙인들과 유색 인종들에게도 어떠한 편견 없이 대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반성할 수밖에 없어요. 한국인들은 약자들은 조건 없이 포용해주지만 강자들에게는 똑같이 강한 모습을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백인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일본인들과는 달리 한국인들은 당신이 백인이던 흑인이던 상관하지 않습니다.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일본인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군요. 일본인들은 백인들의 눈치는 엄청나게 보지만 사회적 소외계층이나 유색인종은 아예 사람 취급도 하지 않죠. 일본이 저렇게 정부 차원에서 노숙자들을 내쫓으니 겉보기에는 노숙자가 없어 보이는 거지? 오죽하면 일본에 공식적으로 밝혀진 노숙자는 0명이다 라는 말까지 나돌겠어? 노숙자 문제는 어떤 나라도 피할 수 없는 사회적 현상입니다. 그것을 억지로 숨기려 한들 숨길 수가 없죠. 일본인들은 백인들이 자신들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 신경 쓰지 말고 자국민을 먼저 챙기길 바랍니다. 사람은 극한의 순간 자신의 본 모습이 나온다고 하죠. 한국의 노숙자들이 힘든 상태임에도 끝까지 시민의식을 유지하는 것을 보면 한국의 높은 수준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국민성과 시민의식이라는 건 정말 중요한 거구나 싶네요. 미국처럼 아무리 경제적으로 풍요로워도 한국과 같은 시민의식이 뒷받쳐주지 않는다면 각종 범죄가 들끓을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